엄마.
응.
나 이거?
저기도 올라갈 수 있어? 저쪽 위에도?
이거는
할 수 있어, 우진아. 옳지.
어, 잡아.
어.
저쪽에.
어. <laughs>
지켜봐.
우진아, 근데 미끄럼틀에 조금 물기 있어.
엄마, 나 손 잡아줘.
응.
나 손 조금 더 두 개, 두 개.
응, 괜찮아. 자.
엄마.
엄마가 안아줄게, 일로 와.
살려줘, 살려줘. 조심해.
됐다.
응.
응.
아, 좀.
응. 우진아, 물기 있지 않아? 아, 거기도 물기가 있어.
어떤 게 더 좋지?
어. 우진아, 어제 밤에 비가 많이 와서 너무 다 젖어있다, 놀이터가. 우리 이따가 오자. 그러면 다 말라 있을 거야. 어때? 응?
엄마.
응. 엄마랑, 어.
엄마. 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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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이거는 괜찮겠다. 그네는 말라 있어서 괜찮겠다. 우진이 이거 타보자. 형아니까.
어, 이거는 우진이는 너무 꽉 끼지.
어. 어. <laughs> 어. 자, 우진이 잘 잡아야 돼. 자. 어, 옳지. 이제 이거 안 타고 이게 큰 거 타자, 우진이.
응.
응.
어허, 우와, 우와, 우와. 이거 좋아다.
발 이렇게 쭉 뻗어봐, 우진아.
예.
그렇지. 에.